제 친구는 제가 20살 때 그 친구가 수술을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술도 못 마시고 클럽도 못 가 이러더라고요.
이건 참 재밌는 내용인데, 일단 술, 담배를 많이 하는 자제분을 가진 어머니가 오시면 자제분을 상담이 끝나면 일단 내보내고, 잠깐 제가 드릴 말씀이, 선생님 수술하고 나면 6개월 동안 술, 담배 못한다고 얘기해 주세요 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엄숙하게 제가 이런 말씀 안 드린 말씀인데 환자분 술, 담배 이번 기회에 끊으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거든요.
음,
사실 술, 담배가 좋지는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담배와 술은 모든 염증을 더 조장하는 방향으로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눈을 수술해 놓으면 어쨌든 그 부분에 국소적으로 염증이 생기는데 술, 담배를 맘대로 해버리면 염증이 더 심해지면서 회복이 더뎌지는 거죠.
음,
내가 수술을 하고 일주일 만에 술을 먹었으니 나는 눈이 이제 안 보이겠구나는 아닌데, 다른 사람은 한 달 만에 보였을 텐데 나는 2달, 3달 지나도 아직 잘 안 보일 수도 있는, 그렇게 늦어지는 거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밤새도록 술 마시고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어떠십니까? 뽀송뽀송 완전 건조하죠.
건조하고, 네.
입도 쫙쫙 말라붙고 눈도 건조해져요.
음,
수술해서 건조해 죽겠는데 술을 마셔요?
술이 나아져?
완전 빠져나가는 거죠. 난리 나는 거죠 그냥.
그리고 또 술, 담배 말고도 이제 핸드폰이랑 TV도 조금 자제하라는 말씀을 들었거든요.
그것도 역시 건조증이 심해지니까.
아,
아까도 말씀드렸 눈 깜빡임이 줄어들어서 건조증이 수술해서 심한데 이것까지 더해주면 더 심해지는 거니까.
음,
회복은 되지만 그 느려지는 게 사람 되게 힘들게 하거든요. 저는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어.
그래서 최소한 담배를 딱 끊을 수는 없으니까 확 줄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음주는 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 2주에서 길게 한 달은 아예 안 드시는 게 좋다고 얘기를 드리죠.